오늘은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해서 어버이날에 선물해드릴 카네이션 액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이소에서 액자와 패브릭스티커를 구매했어요. 평범한 액자를 패브릭스티커를 이용해서 꾸미는 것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길게 잘라서 모서리부터 감싸주세요. 패브릭 스티커는 신축성이 좋아서 조금씩 잡아당겨가면서 붙일 수 있습니다. 빈 부분이 남지 않도록 액자의 테두리를 잘 감싸주세요. 일단 모서리 부분 작업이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스티커를 대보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붙여주세요. 클레이로 카네이션을 만들어 볼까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중 첫 번째 방법입니다. 빨간색 클레이로 선을 가늘게 만들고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 부채 접기를 해서 길게 연결해주세요. 짧은 조각들을 연결해서 23cm 정도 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동그랗게 돌돌 말아주면 됩니다. 꽃이 바깥쪽으로 벌어지게 모양을 만들어가면서 말아주세요. 두 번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흰색에 빨간색을 조금 섞어서 핑크색 클레이를 만들어주세요. 아까처럼 납작한 선을 만든 다음에 이번에는 쭈글쭈글 반원 모양의 도구로 모양을 만듭니다. 이렇게 도구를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꾹꾹 눌러주세요. 완성된 모양을 부채접기해서 길게 연결하고 동그랗게 돌돌 말아주면 됩니다. 꽃만 있으면 허전하니까 리본도 만들어 볼게요. 초록색과 연초록색의 리본을 하나씩 만들어 봤습니다. 리본을 만드는 방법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클레이 리본 만들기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리본을 다 만든 다음에 이쑤시개로 점을 찍어서 자리를 표시하고 폼클레이 알갱이를 붙여서 땡땡이 무늬를 만들었습니다.
카네이션을 붙일 색지를 액자 뒷판 크기로 자르고 붓펜으로 마음을 담은 글귀를 적어봤습니다. 액자의 뒷면 테두리에 직물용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5mm 리본 테이프를 붙입니다. 지저분했던 부분이 말끔해졌죠? 마지막으로 액자의 앞면에 카네이션과 리본을 붙여서 마무리했어요. 올해 어버이날에는 이렇게 직접 만든 카네이션 액자를 선물해보면 어떨까요? 한번 도전해보세요.